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한반도에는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이 바람은 단순한 계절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경제 전체를 얼어붙게 만드는 위기의 바람이었죠. 외환 보유액이 바닥나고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며 수많은 가정이 하루아침에 생계를 잃는 상황. 그야말로 국가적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망적인 순간 한 터키 출신 기자가 김포국제공항 활주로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의 이름은 메흐메트. 중동 지역 신문사에서 파견된 그는 한국의 경제 위기를 취재하러 온 것이었죠. 하지만 그가 목격하게 될 것은 단순한 경제적 몰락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회복의 드라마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메흐메트의 시선으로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한국 땅을 처음 밟았을 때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김포국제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느꼈던 그 무거운 공기, 마치 온 나라가 숨을 죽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터키 이스탄불의 한 신문사에서 일하는 기자였습니다. 당시 아시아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우리 편집장이 저를 한국으로 파견했죠. 메흐메트, 한국이 아이엠에프에 손을 벌렸다더군. 가서 취재해오게. 솔직히 저는 그때까지 한국에 대해 별로 아는 게 없었어요. 육이오 전쟁 이후 빠르게 성장한 나라, 그 정도였죠. 하지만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본 풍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운전기사 아저씨가 라디오를 틀어놨는데 뉴스에서는 계속 암울한 소식만 나오더군요. 대우그룹 위기설, 한보철강 부도, 기아자동차 법정관리. 저는 터키어로 된 메모장에 열심히 받아 적었어요. 오백팔십억 달러. 당시 한국이 아이엠에프에 요청한 구제금융 규모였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천문학적인 숫자였죠. 더 충격적인 건 외환 보유액이 삼십구억 달러까지 떨어졌다는 사실이었어요. 제가 속한 터키도 경제가 불안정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환율이 하루가 다르게 폭등하고 있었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달러당 팔백 원대였던 환율이 천칠백 원을 넘나들고 있었어요. 호텔에서 달러를 원화로 바꿀 때마다 받는 돈이 달라져서 당황스러웠습니다.
현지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입품 가격이 치솟으면서 서민들의 가계가 직격탄을 맞았죠. 길거리를 걷다 보면 폐업 안내문이 붙은 상점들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명동 일대의 작은 상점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는 모습을 보면서 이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실감했어요. 한 카페 사장님과 인터뷰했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손님이 반으로 줄었는데 임대료는 그대로예요. 어떻게 버텨야 할지 모르겠어요. 실업률이 급속도로 치솟고 있었습니다. 정부 발표로는 칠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실제로는 더 심각해 보였어요. 약 백칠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고 하더군요. 지하철에서 만난 한 아버지는 이십 년 넘게 다닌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권고받았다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기업들의 연쇄부도도 심각했습니다. 한보철강, 삼미그룹, 진로그룹, 한국 경제를 이끌어온 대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은행들도 마찬가지였죠. 동남은행, 동화은행 등이 영업정지를 당했고 국민들은 자신의 예금이 안전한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호텔에서 터키 본사에 기사를 송고했어요. 한국 경제 붕괴의 직전선에 서다라는 제목으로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위기 상황인데도 거리의 사람들에게서는 절망보다는 묘한 결의가 느껴졌거든요. 마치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 같은 것 말이에요. 김포공항에서 시내로 오는 길에 본 어두운 공장지대들, 불이 꺼진 빌딩들. 그 모든 것이 한국 경제의 절망적인 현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생각했어요. 이 나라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제가 곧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경제 회복의 현장을 목격하게 될 줄은요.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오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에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무슨 시위인가 싶었는데 가까이 가보니 전혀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금붙이를 들고 와서 기부하고 있었거든요. 금모으기 운동이었습니다. 정부가 나서서 국민들에게 금을 내놓으라고 강요한 게 아니에요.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운동이었죠. 저는 터키에서 이런 광경을 본 적이 없었어요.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국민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서는 모습 말이에요. 첫날부터 줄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벽부터 나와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저는 그 줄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할아버지는 오십 년 전 결혼할 때 아내에게 선물한 금반지를 가져오셨더군요. 나라가 어려우니까 이것도 보탬이 되겠지라면서 활짝 웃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 초등학생은 엄마 손을 잡고 와서 자신의 돼지 저금통을 내놨어요. 그 안에 들어있던 건 금이 아니라 동전들이었지만 받는 사람들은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그 아이가 우리나라가 힘들다면서요? 제가 도와드릴게요라고 말하는 걸 들으면서 저는 눈물이 났어요. 더 놀라운 건 신혼부부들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젊은 부부가 결혼 반지를 빼서 기부하는 모습을 봤어요. 신부가 이 반지보다 우리나라가 더 소중해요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그 순간을 카메라에 담았고 기사에도 썼어요. 정부가 아닌 국민이 나라를 살리려 반지를 풀어놓는 장면, 이것이 한국의 힘이었다라고요. 연예인들도 앞장섰습니다. 당시 인기 있던 가수들과 배우들이 티비에 나와서 자신들의 금붙이를 기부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한 유명 가수는 자신의 금목걸이를 기부하면서 국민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기 시작했죠. 기업인들의 참여도 대단했어요. 대기업 회장들이 자신들의 골프클럽 세트를 기부하고 중소기업 사장들은 가족들의 금붙이를 모아서 가져왔습니다. 심지어 어떤 할머니는 육이오 전쟁 때 숨겨뒀던 금니까지 빼서 가져오셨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 노부부의 이야기였습니다. 칠십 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커다란 보자기를 들고 오셨는데 그 안에는 오십 년간 모은 모든 금붙이가 들어있었어요. 결혼반지, 금목걸이, 금팔찌. 평생의 추억이 담긴 것들이었죠. 할머니가 이 나라가 잘 되면 우리 손자들도 잘 될 거 아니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정말 울컥했어요. 단 사 개월 동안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모였어요. 당시 환율로 계산하면 약 이십일억 달러 규모였죠. 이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터키 전체의 연간 금 생산량보다 많은 양이었어요. 그것도 불과 사 개월 만에 말이에요. 저는 매일 밤 터키 본사에 이 놀라운 상황을 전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모아 국가를 구하고 있다고 썼는데 편집장이 정말이냐? 믿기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도 직접 보지 않았다면 믿지 못했을 거예요. 이 운동을 지켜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짜 힘은 경제 지표나 기업의 규모가 아니라 위기 앞에서 하나가 되는 국민들의 정신이라는 걸요. 터키에서라면 절대 불가능했을 장면이었어요. 정부를 믿지 않고 서로를 믿지 않는 분위기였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국민들이 정말로 자신들의 나라를 사랑하고 함께 위기를 극복하려는 의지가 있었어요. 그 금모으기 운동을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나라는 분명히 다시 일어날 것이다라고요. 하지만 금모으기 운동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수많은 가정의 눈물과 아픔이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머물면서 위기의 민낯을 생생히 목격했습니다. 한 아파트 단지에서 만난 김씨 가족의 이야기가 지금도 가슴 아파요. 김씨는 대기업 계열사에서 이십 년 넘게 일했는데 회사가 구조조정을 하면서 명예퇴직을 권고받았어요. 갑자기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두 아이의 아버지였는데 하루아침에 무직이 된 거죠. 더 안타까운 건 그런 가정이 한두 곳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제가 취재한 한 동네에서만 열 가구 중 세 가구가 가장의 일자리를 잃었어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는 관리비를 못 내겠다는 호소가 쏟아졌고 동네 상점들은 외상거래가 늘어나면서 경영난에 시달렸죠. 자살률도 급증했습니다. 당시 통계를 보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특히 중년 남성들의 자살률이 크게 늘었는데 대부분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이었어요. 한 정신과 의사는 저에게 하루에도 몇 명씩 절망에 빠진 가장들이 찾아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싹이 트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이 서로 돕기 시작했거든요. 한 동네에서는 실직한 가장들이 모여서 품앗이 일자리를 만들어냈어요. 누구는 청소를 하고, 누구는 배달을 하고, 또 누구는 간병을 하면서 서로 도왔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현대자동차 노조의 결정이었습니다. 회사가 대규모 구조조정을 발표했을 때 노조는 파업 대신 임금 동결을 수용했어요. 우리가 조금씩 양보하면 더 많은 동료들이 일자리를 지킬 수 있다는 판단이었죠. 저는 그 노조 회의장에 있었는데 조합원들의 토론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 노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내 월급을 조금 줄여 옆 동료가 일자리를 지킬 수 있다면 그게 더 중요하다. 저는 이 말을 그대로 기사에 옮겼어요. 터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보통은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기기 마련인데 한국 노동자들은 달랐어요. 기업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부 대기업은 임원들의 급여를 오십 퍼센트 이상 삭감했어요. 중소기업들은 사장이 월급을 포기하고 직원들 월급부터 챙기는 경우도 많았죠. 한 중소기업 사장은 저에게 직원들이 있어야 회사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재취업 교육도 활발했어요. 정부에서 실직자들을 위한 직업 교육 프로그램을 대폭 늘렸고 기업들도 협력했죠. 저는 한 컴퓨터 학원에서 오십 대 아저씨가 젊은 사람들과 함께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모습을 봤어요. 늦은 나이지만 다시 시작해보려고요라고 하시더군요. 근무 시간 단축도 창의적이었어요. 한 공장에서는 기존에 열 시간씩 일하던 걸 여덟 시간으로 줄이고 대신 더 많은 사람을 고용했어요. 수익은 조금 줄었지만 더 많은 가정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죠. 공장장은 우리 모두가 조금씩 나누면 다 같이 살 수 있다고 했어요. 가족들의 결속도 강해졌습니다. 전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 시간을 소홀히 했던 아버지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가족 관계가 좋아진 경우도 많았어요. 한 아이는 아빠가 매일 집에 있어서 좋아요라고 말하더군요. 동네 공동체도 살아났어요. 아파트 단지마다 주민들이 모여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도움이 필요한 가정을 챙겼죠. 한 할머니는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해 매일 반찬을 만들어 나눠주셨어요. 이럴 때일수록 서로 도와야지라면서요. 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한국인들의 공동체 정신이 얼마나 강한지를요. 개인주의가 강한 서구 사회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어요. 물론 터키도 공동체 문화가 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매일 밤 호텔에서 기사를 쓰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이 이번 위기를 극복한다면 그것은 경제 정책 때문이 아니라 이런 국민들의 정신력 때문일 것이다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되었죠. 이천일 년 팔월 이십삼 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뉴스를 들었습니다. 한국이 IMF 차입금 전액을 조기 상환한다는 소식이었어요. 예정보다 무려 삼 년 팔 개월이나 앞당긴 거였죠. 저는 그 순간 터키 이스탄불에 있었는데 한국 특파원 시절의 기억이 생생히 떠올랐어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불과 사 년 만에 오백팔십억 달러를 다 갚는다고요? 저는 즉시 한국의 동료 기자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정말인가요? 착오가 있는 건 아닌가요? 하지만 모든 게 사실이었어요. 한국은 어떻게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걸까요? 저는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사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김포공항 대신 새로 생긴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했는데 그 웅장한 모습부터가 달랐죠. 가장 놀라운 변화는 수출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낸 거예요. 환율이 높아진 덕분에 수출 경쟁력이 크게 향상됐고 기업들은 해외 시장 개척에 사활을 걸었죠. 삼성전자, 엘지전자 같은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승승장구하기 시작했어요. 구조조정의 효과도 컸습니다. 위기를 겪으면서 비효율적인 기업들은 퇴출되고 경쟁력 있는 기업들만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은 기업들은 더욱 강해졌죠. 한 기업 씨이오는 저에게 위기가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금융개혁도 성공적이었어요. 은행들이 건전성을 회복했고 외국 자본의 투자도 늘어났죠. 특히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가 크게 증가했는데 이는 한국 경제의 신뢰도가 회복되었다는 증거였어요. 아이티 산업의 성장도 눈부셨습니다. 인터넷 보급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새로운 산업이 생겨났어요. 온라인 게임, 전자상거래, 디지털 콘텐츠. 한국이 세계 아이티 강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마련된 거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의 의식 변화였어요. 위기를 겪으면서 한국인들은 더욱 강해졌어요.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죠. 그 자신감이 경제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었어요. 외환 보유액도 급속히 늘어났습니다. 위기 당시 삼십구억 달러까지 떨어졌던 외환 보유액이 이천일 년에는 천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약 사천이백억 달러로 세계 팔 위권 수준이죠. 정말 상상도 못할 변화였어요. 해외 언론들의 반응도 놀라웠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의 기적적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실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IMF 모범 학생에서 졸업생으로라고 평가했죠. 씨엔엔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나라라고 보도했어요. 저는 그때 터키 신문에 이렇게 썼어요. 한국의 회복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니라 국민 전체가 함께 만든 사회적 기적이다. 정말로 그랬어요. 정부나 기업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했을 일이었죠. 국제신용등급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위기 당시 투기 등급까지 떨어졌던 한국의 신용등급이 투자 등급으로 회복되었어요. 이는 국제사회가 한국 경제의 회복을 인정했다는 의미였죠. 한국의 성공 모델은 다른 나라들에게도 벤치마킹 대상이 되었어요.
아르헨티나, 터키, 태국 등 경제 위기를 겪은 나라들이 한국의 사례를 연구했죠. 저희 터키도 이천일 년 경제위기 때 한국 모델을 참고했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인들의 변하지 않은 정신이었어요. 성공에도 겸손하고 여전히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한 기업가는 저에게 우리가 잘 된 건 혼자 힘이 아니라 모든 국민이 함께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일 년 팔월 IMF 차입금 완전 상환 발표 현장에 있었던 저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사 년 전 절망에 빠진 나라가 이렇게 당당하게 일어선 모습을 보니까요. 그날 밤 저는 터키 본사에 이렇게 전했어요. 한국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십팔 년 전 그 절망적인 상황을 직접 목격했던 제가 보기에 지금의 한국은 정말 다른 나라 같아요. 인천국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꼈던 그 역동적인 에너지, 자신감 넘치는 사람들의 모습, 모든 게 달라져 있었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원조를 받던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다른 나라를 돕는 나라가 되었어요. 오이시디 개발원조위원회 디에이씨 정식 회원국이 된 거죠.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변신한 케이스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저는 터키 출신이니까 더 잘 알아요. 대부분의 개발도상국들은 한번 어려워지면 계속 어려워져요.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였죠. 위기를 발판 삼아 더 높이 도약한 거예요. 반도체 산업에서는 이미 세계 일 위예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만 해도 반도체는 일본과 미국이 독점하던 분야였는데 이제는 한국이 최강자가 되었어요. 조선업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세계 조선업계를 한국 기업들이 이끌고 있어요. 특히 친환경 선박, 엘엔지 운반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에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죠. 최근에는 방산업계에서도 주목받고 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에이아이 수리온 헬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한국 무기들이 세계 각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요. 폴란드, 호주, 인도 등에서 한국 무기를 대량 주문하고 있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문화산업이에요. K-팝, K-드라마, K-영화. 한국 문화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어요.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기생충, 오징어 게임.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어요. 저는 터키에서도 한국 드라마를 봐요. 제 딸은 케이팝 팬이고 한국어까지 배우고 있어요. 아빠, 한국 정말 멋진 나라예요 라고 말하는 딸을 보면서 이십팔 년 전 그 위기에 한국을 기억하는 저로서는 정말 감개무량해요. 한국의 위상 변화는 숫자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달러를 넘어섰고 지이십 회원국이 되었죠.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하기도 했고 평창 동계올림픽과 월드컵도 성공적으로 개최했어요. 특히 디지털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파이브지 통신망 구축, 인터넷 속도, 디지털 정부 서비스. 모든 면에서 세계를 리드하고 있죠. 코로나십구 때도 K방역 모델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인상 깊은 건 한국인들의 정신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공에도 겸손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세월호 참사 때 보여준 시민들의 연대, 코로나십구 때 보여준 시민의식, 여전히 위기 앞에서 하나가 되는 정신을 갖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제가 다시 한국을 방문했을 때 서울 시내 한 카페에서 만난 젊은 사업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저희 할아버지가 IMF 때 금반지를 기부하셨대요. 그때의 정신을 잊지 않고 살려고 해요. 이 말을 듣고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여전히 그때와 같다는 걸요. 지금 한국은 선진국 클럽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어요. 하지만 그 성공의 근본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그 어려운 시기에 보여준 국민들의 단결과 희생정신이 있어요. 금모으기 운동, 임금 동결 수용, 재취업 교육. 그 모든 것들이 오늘날 한국의 밑거름이 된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남산타워에 올라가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이십팔 년 전 김포공항에서 봤던 어두운 도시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화려하게 빛나는 빌딩들, 활기찬 거리. 모든 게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날 밤 저는 마지막 기사를 썼어요. 이 나라는 한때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서 세계를 이끄는 나라가 되었다. 한국인의 힘은 경제가 아니라 위기 앞에서 하나가 되는 정신이었다. 이십팔 년간의 한국 취재를 마무리하는 기사였죠. 한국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성공담이 아니에요. 한 민족이 절망을 희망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인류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의 현장에 있었던 저는 정말 행운이었다고 생각해요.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한국의 이야기는 큰 희망이 될 거예요. 불가능은 없다.
국민이 하나가 되면 어떤 위기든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 말이에요.